누워봐. 안 입어. 아, 옷을 이렇게 입으면 안 된다고 했어, 엄마가. 누가 옷을 입으로 입어. 입을 누가 <laughs> 옷을 이렇게 입어, 누가 옷을 이렇게 입어. 누가 옷을 이렇게 입냐, 임마. 야, 임마, 누가 옷을 입에다 주둥이다 입냐. 다시 입어보자. 이모들한테 옷 잘 입는 거 보여주자. 삼촌 이모들한테 옷 잘 입는 거 보여주자. 블랙이가 얼마나 옷을 잘 입는지. 응? 옷 한번 입으려면 얼마나 힘든지를 한번 보여주자. 응? 개난리를 키우는 거 한번 보여줘야자. 옷 어떻게 입는 거야, 블랙이? 옷을 누가 이렇게 입어? 옷을 한번 입어보자. 일로 와봐. 옷을 누가 그렇게 입어? 옷도 안 입어본 사람 마냥. 일로 와봐. 옷 입어보자. 옷 입어보자. 옷 입어보자. 옷 입어보자. 옷 입어보자. 옷 입어보자. 블랙 옷 입어보자. 블랙 옷 입어보자. 블랙 옷 좀 입어보자. 아, 손 하나 집어넣어. 그렇지. 하나 넣었다. 하나 넣었어. 이렇게 하는 거야. 이쪽 반대. 한쪽 입어보자. 빨리 움직여. 한쪽 입어보자. 아이고, 잘했다. 아이고.